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생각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각사자는 밭전자와 마음심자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밭, 밭이 생각한다. 이, 이상하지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성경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이해할 수 있는 글자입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밭전자는 어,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혔다. 누가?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그죠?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이 무덤에 묻혔다, 이런 뜻이죠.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에 달리신, 그죠? 하나님께서 부르짖으셨다. 뭐라고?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다라고 부르짖으셨죠. 다윗을 통해서, 그죠? 그래서 이것이 무덤이 됩니다. 그런데 그 무덤이 있는 곳, 그 땅이 어디냐? 여기 땅이 턱토자가 나오죠, 그죠? 거기 예루살렘이라 그랬죠. 그래서 무덤과 예루살렘은 어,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덤하고 그 밭이 늘 성경에는 같이 한 묶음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예로 들면 막벨라 굴이지요. 자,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가 되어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게 누가 말했냐면 요나가 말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제가 위자를 설명하면서 이게 물고기 배라 그랬죠. 그죠? 예, 일치합니다. 생각했다는 거죠. 누구를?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 하고 부르짖었죠. 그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사오니 주의 이름을 생각하시어, 누가? 하나님께 생각해 달라는 거죠. 십자가에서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 하고 부르짖으시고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말씀하시는 분의 마음, 생각, 하나님 생각했죠. 근데 주의 이름을 생각하시어 내가 부르기 때문에 나의 부르짖는 심정을 헤아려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난하고 궁핍한 나, 벌거벗어져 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알몸으로 왔다가 알몸으로 가는 분이죠. 궁핍한 나를 생각하사, 누가? 왕께서, 나의 왕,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누가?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께, 이 세상의 왕이신 성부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죠. 죽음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 이, 이 내용을 제가 종합적으로 한 요, 이렇게 축약을 탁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 읽어보시면 이해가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 다윗 또는 요셉을 통하여서 자기의 생각, 심정 이런 뜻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요셉은 보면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나를 생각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감옥이라는 것은 어, 스올과 같겠죠. 무덤과 같겠죠. 그곳에서 메시아 되는 사람이 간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왜 십자일까요? 십자는 내가 제가 설명 아직 하지 않았지만 열 명의 형제들에게 팔려갔던 사람입니다. 고난의 숫자지요. 그래서 그분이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 나를 생각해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심정, 그죠? 생각, 이런 뜻이 있겠죠. 또 재밌는 것은 이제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한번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죠? 계셨을 때 사람들이 빌라도를 찾아가서 이 속이던 자가 생각하기를 말하기를 뭐라 했냐면 내가 사흘 만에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런 거죠. 그 사람의 의지, 사상, 뜻 이런 걸 뜻합니다. 그래서 어, 죽음에서 그 무덤에 있는 예수님이 품은 생각이 뭘까? 무덤 안에 예수님이 모셔졌죠. 그분의 생각이 뭘까? 그거는 죽음, 죽음으로 아버지의 기뻐하신 뜻을 이루고 부활하셔서 그분의 의지죠, 의사죠, 사상이죠. 자기 백성을 죽음에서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분의 마음은 뭐죠? 부활 사상이죠. 부활 사상, 의지. 그래서 이것이 생각사가 됩니다. 두 번째로 수염 많은 새가 있는데 이것은 요셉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요셉에서 요셉이 수염을 깎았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염 많은 새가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